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시간에서 상한가가 간 종목이죠. 예, 누보랑 효성오앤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누보를 기준으로 한번 분석을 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자, 우리 일봉에서 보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조정이 왔을 때, 이렇게 조정이 왔을 때 이러한 조정이 오면 당연히 고민이 생겨요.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아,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되나? 이러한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그쵸? 추세를 좀 오래 볼까 하는 이러한 고민이 생기는데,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고민 끝에 홀딩을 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엇박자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누보랑 효성오앤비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기준을 알기 위해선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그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양봉의 절반을 그으시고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중요한 거죠. 주가의 위치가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시고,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종목 한번 볼 텐데, 자, 예, 우리 기준이 되는 봉을 한번 잡아야 돼요. 자, 기준이 되는 봉이 이 봉이잖아요. 그러면 이 봉의 절반을 그세요. 예, 여기죠. 대략적으로 이천팔백 원 정도. 자, 주봉에다 이천팔백 원을 긋겠습니다. 팔백 원을 그세요. 자, 그리고 또 그어야 될 선은 뭘까요? 제가 보기엔 여기서부터 여기도 하나의 봉이죠. 어, 대략적인 절반이네요. 이 가격대가 지금 중요한 가격이네요. 그럼 일봉에다 이천팔백 원을 그세요. 이 가격대에 안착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긋고요. 자, 그 다음엔 이십일 선이 저항선이 될 수도 있어요. 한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 그쵸? 이렇게 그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자, 제가 예, 요즘은 이십일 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려요. 자, 이십일 선은 보시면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추세를 보여주는 선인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십일 선이 상승 추세는 어때요? 반등 굉장히 잘 나오죠. 근데 하락 추세는 어때요? 전혀 안 나오잖아요. 결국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주가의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고 이십일 선이 상승 추세면 예, 추세 매매를 길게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십일 선을 타고 그 다음에 하락 추세면 절대 매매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십일 선의 위, 흐름이 이렇게 평행 안 돼요. 상승 추세 오케이.
하락 추세 안 돼요. 그래서 결국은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쓸데없는 매매를 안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실 때도 항상 단, 단타나 스윙하실 때 이런 구간에서 매매하시면 훨씬 수익 보기가 여러분 좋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시세 급등이 나오기, 시, 죄송합니다. 시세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이 현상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지표를 하나 알아야 돼요. 오늘은 이 지표를 하나 알아보고 급등 나오는 타이밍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는 여기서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자, 볼린저 밴드. 자, 볼린저 밴드는 사십일 선이 여러분 좋아요. 저는 사십일 선 이렇게 두세요. 사십일 선 상한선과 하한선만 끌게요. 하한선 이렇게 긋습니다. 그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볼린저 밴드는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예요. 박스권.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캔들이 움직여요. 그럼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밴드 밖에서 움직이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당연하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상승할, 생각할 때 상단을 돌파하면 당연히 상승하겠죠. 하단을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당연히 약세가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될 거는 구간은 상단을 돌파할 때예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상단을 돌파한다고 이런데 무조건 매수를 하냐? 아니에요. 상단을 돌파하기 전엔 좀 긴 기간의 박스권이라든지 이런 매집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매집이 있은 후에 돌파가 나왔을 때 이때 매수하시는 게 굉장히 이 시세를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좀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 세워봐야죠. 자, 첫 번째, 예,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죠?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자, 점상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상한가 물량에다 내 거를 한 줄을 매수 걸어 놓으세요. 이렇게 상한가 물량에다 한 줄을 매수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상한가로 맞추는 거니까 점상이 가면 그 다음날 또 점상 갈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 다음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상이 나오면 흥분해서 막 팔고 그러는데 절대 팔지 마시고 어떻게 하신다? 한 주만 매수 걸어 놓으시고 수익을 한번 극대화해 보세요. 자, 내일 이천육백칠십오 원에 시작을 해요. 어, 비슷하죠? 이거 우리가 아까 그어놨던 자리랑, 음, 어디죠? 예. 예, 이 그어놨던 자리랑 비슷해요. 그쵸? 예. 그래서 보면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이제 내일 나올 패턴이 첫 번째는 장대 양봉의 상한가가 나올 수 있겠고, 그 다음에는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굉장히 커요. 그리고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뭐가 나와요? 맞아요. 음봉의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일은 저는 뭐 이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장대 양봉에 이천팔백 원 위에서 끝나는 흐름이 나와주면 추세 상승을 한 번 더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아시잖아요. 하도 시장이 안 좋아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이런 흐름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의 흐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는 점상이 아닌 이상은 어떻게 하신다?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좀 이렇게 지지 저항을 보면서 대응을 하세요. 지금은 절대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는 구간입니다. 자, 효성오앤비도 봐요. 예, 효성오앤비도 보시면 선을 그어가야죠. 얘는 좀 더 강하죠. 아까 걔보다는. 그쵸? 여기는 이게 하나의 봉, 절반. 여기 지지를 했으니까 여기를 그어야겠죠. 만 이천 원 정도. 이거를 만 이천 원을 여기다 그을게요. 걷어요. 만 이천 원. 자, 만 이천 원을 걷어요. 그럼 일봉에다 또 만 이천 원을 그으세요. 커요. 자, 그러면 자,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 첫 번째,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자, 점상이 나오면 어떡하라고 그랬죠? 제가 상한가 물량에다 한 주를 매수 걸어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상한가로 맞추는 거니까 수익을 극대화하시라는 전략이에요. 이거는. 자, 두 번째. 내일 여기서 예, 만 이천 원. 어, 비슷하죠? 만 이천 원에서 하네요. 예, 내일 나올 수 있는 게 첫 번째 장대양봉이 나올 수가 있겠고, 제일 좋죠. 이게 윗꼬리가 또 나올 수도 있겠고, 그 테마가 좀 거의 끝물은 맞잖아요. 그리고 장대양봉 윗꼬리가 나오면 한 번 더 상승을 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위아래로 흔드는 흐름도 나올 수 있겠고, 또 음봉의 흐름도 나올 수가 있겠죠. 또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음봉의 흐름도 나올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건 시가공가, 종가, 저가 이런 흐름이 굉장히 나오, 이거 확, 나올 확률이 더 커요. 그래서 내일 어떻게 하신다 대응하실 때 맞아요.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지지 저항을 보시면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대응하셔서 수익 청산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예, 그쵸, 누보와 효성 오앤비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